네, 안녕하세요. 웃짜경제의 희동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만약 이십 대로 돌아간다면 지금의 이십 대들에게 추천해줄 만한 신용카드를 제가 주제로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현대카드에서 나온 현대제로 에디션 투 카드인데요. 이십 대 또는 사회 초년생에게 도움이 될 만한 카드입니다. 자, 한번 뜯어볼게요. 현대카드 제로 에디션 투 카드는 할인형과 포인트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연회비 중요하죠. 연회비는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 단돈 만원, 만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일월 말까지 연회비 캐시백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니까 어, 나 연초가 돼서 나 신용카드 하나 필요한데 그냥 써볼 만한 카드 없을까 고민하셨던 분들, 이 카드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 현대카드 홈페이지 및 앱에서 대상카드 신규 발급 후 조건 충족 시에 발급 첫 해 연회비 일만 원 캐시백을 해준다고 합니다. 신규 회원, 현대카드 최초 발급, 그리고 재가입 회원, 유효기간 만료 후에 발급 또는 탈퇴 후 일 년 초과하여 발급 하신 분들 본인의 카드에 한해 일 회 제공한다고 합니다. 자, 스텝 원, 현대카드 홈페이지, 홈페이지 및 앱에서 카드 신청. 스텝 투, 마케팅 수신 동의, 그리고 앱카드 등록 또는 애플페이의 카드 추가 필수. 네, 이 카드는 애플페이가 됩니다. 완전 핫하죠. 그리고 스텝 쓰리, 발급 다음 달부터 삼 개월 이내 캐시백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본인 명의 결제 계좌에 입금해준다고 하네요. 자, 포인트형 복잡하고 난 그냥 할인되는 거 할래, 현금으로 할인되는 거 할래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할인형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할인형에, 어, 할인형에서는 얼마나 할인이 되느냐? 국내외 가맹점 이용 금액의 영 점 칠 퍼센트. 이건 기본 할인이에요. 여기서도 좋은 게 할인 횟수 그리고 한도 제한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 전월 실적 조건 제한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활 필수 영역에도 할인이 되는데 이거는 조금 더 퍼센테이지가 높아요. 어, 일 점 오 퍼센트 청구 할인이 되는데 이것 또한 할인 횟수 한도 제한 없고 전월 실적 조건 없습니다. 어디에 되느냐? 온라인 간편 결제 서비스. 저희 삼성페이 많이 쓰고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스마일페이, 스페이, 쿠페이, 에스케이페이, 그리고 애플페이. 그리고 대형 할인점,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된다고 해요. 세 번째, 저희 편의점 자주 가죠. 씨유, 지에스이십오, 세븐일레븐, 이마트 이십사 된다고 하고 일반 음식점도 된다고 합니다.
커피 전문점에 스타벅스, 폴바셋, 투썸플레이스, 커피빈, 이디야 된다고 합니다. 폴바셋 진짜 맛있는데. <laughs> 대중교통 된다고 합니다. 시내버스, 지하철, 택시 이렇게 된다고 해요. 네, 어떻게 할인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화면으로 보이시죠? 어, 쿠팡, 온라인 쇼핑에서 한 거는 일 점 오 퍼센트 아까 할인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일 점 오 퍼센트 할인돼서 할인 칠십오 원 받았고, 그리고 맥도날드에서 먹은 게 있네요. 이건 기본 할인으로 들어가서 영 점 칠 퍼센트 할인이 됐어요. 그래서 십 원, 십 원 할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쿠팡, 쿠팡, 쿠팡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일 점 오 퍼센트 할인이 됐어요. 그래서 육십사 원 할인 받았습니다. 생활 필수 영역과 기본 할인 영역 이렇게 일 점 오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 달리 지금 할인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적립형, 그러니까, 어, 포인트형, 포인트형을 설명을 할 건데 이거는 조금, 어, 집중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채널 돌리지 마세요. 포인트형 같은 경우에도 연회비 만 원이고요. 그리고 지금 연회비 캐시백 이벤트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까지? 일월 삼십일일까지. 어, 이 같은 포인트 영역 같은 경우에는 기본 적립과 생활 필수 영역 적립으로 두 가지로 나눠져요. 기본 적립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 M포인트가 적립이 되고, 그리고 생활 필수 영역 적립에는 이 점 오 퍼센트 M포인트가 적립된다고 합니다. 그럼 기본 적립이랑 생활 필수 영역 적립이랑 뭐가 달라? 궁금하시죠? 그래서 설명드릴게요. 기본 적립은 그냥 저희가 생각할 만한, 어, 국내외 가맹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 또한 좋은 점이 적립 횟수가 없고 한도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 저널에 실적 조건이 없어서 불필요한 소비를 할 필요가 없다는 점, 참 좋은 점이죠. 그리고 생활 필수 영역의 적립은 이 점 오 퍼센트 된다고 했잖아요. 이것 또한 기본 적립과 똑같이 적립 횟수 한도 제한 없고 저널 실적 조건 없습니다. 이건 어디에 해당하냐? 할인, 아까 할인형 설명했을 때와 똑같아요. 똑같은데 조금 추가된 부분이 있는데 이건 뒤에 가서 설명드릴게요. 온라인 간편 결제 서비스 포함됩니다. 애플페이, 삼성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스마일페이, 스페이, 쿠페이, 에스케이페이. 두 번째, 대형 할인점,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포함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편의점, 씨유, 지에스이십오, 세븐일레븐, 이마트 이십사. 네 번째, 일반 음식점 포함됩니다. 다섯 번째, 커피 전문점, 스타벅스, 폴바셋, 투썸플레이스, 커피빈, 이디야 포함되고, 여섯 번째, 대중교통, 시내버스, 지하철, 택시 이렇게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네, 포인트형에는 특별 M포인트라고 또 적립되는 게 있어요. 뭐가 있냐? 특별 적립률이라고 해가지고 현대자동차, 기아에서 신차 구매 시 일 점 오 퍼센트를 적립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에스칼텍스, 저희 차 끌고 다니면 오일은 꼭 넣어야 되잖아요. 지에스칼텍스에서 주유 시 리터당 육십 엠 포인트를 적립을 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지에스 칼텍스에 이제, 어, 오일 주유 시에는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일. 하루에 이 회, 그리고 일 회 십만 원 한도. 해당 십만 원 초과 주유 금액은 M포인트 적립 제외라고 하네요. 그리고 엘피지 충전소 이용 금액은 제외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완전히 꿀 아니에요? 아, 할인형에 비해서 두 가지가 더 추가돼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추가 M포인트인데 온라인 쇼핑이 그에 해당합니다. 현대카드 홈페이지를 통해 제휴 온라인 쇼핑몰에 접속하여 결제 시 M포인트 추가 적립이 된다고 하는데, 그럼 온라인 쇼핑몰이 어디냐? 쓱닷컴, 이마트몰, 신세계몰, 기본 플러스 추가 이 퍼센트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마켓, 기본 플러스 추가 일 퍼센트, 그리고 지에스샵, 기본 플러스 추가 이 퍼센트. 이 추가 M포인트 같은 경우는 올해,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지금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자, 적립 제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저희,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 대 때 진짜 헷갈렸던 게, 일단 할인형하고 포인트형은 일단 잘 모르겠는데 일단 알겠어. 음, 대충 일단 얘가 갔어. 근데 할부를, 할부를 끊으면 제가 이렇게 명세서를 받아보면 어, 분명히 포인트 적립이 된다고 했는데 적립이 안 된 게 있어요. 자, 그 점 제가 설명드릴게요. 무이자 할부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 적립이 안 됩니다. 그리고 앞에 설명드렸던 할인형의, 할인형 같은 경우에도 무이자 할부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제외가 됩니다. 자, 무이자 할부는 어떻다? 안 된다. 할인이든 포인트 적립이든 안 된다. 자, 그럼 포인트형, M포인트 적립을 했어. 근데 적립한 것까지 좋아. 근데 내가 이걸 어디다 써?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M포인트 교환이라고 지금 현, 현대카드 홈페이지에서는 그게 설명이 있는데, 어, H코인 전환, 현대카드 기프트카드, 상품권, 항공 마일리지, 연회비 결제 등 M포인트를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다라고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한번 뜯어볼게요. H코인 전환은 삼백 M포인트를 이백 H코인으로 바꿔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대 이 비율로 바꿔준다는 거죠. 근데 이 H코인이 도대체 뭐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텐데, 어, 현대카드 앱에 들어가서 제가 살펴봤더니, 어, 이렇게 M포인트를 H코인으로 바꿔서 현금, 현금처럼 본인 명의의 계좌로 바로 송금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어, 삼분의 일 정도로 차감한다고 하니 수수료를 빼가는 느낌?
그리고 현대카드 기프트카드로 M포인트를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십오만 M포인트는 현대카드 기프트카드 십만 원권이랑 똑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오만 M포인트를 현대카드 기프트카드 십만 원권으로 바꿔준다는 소리죠. 이것도, 어, 하나의 M포인트가 삼분의 이 원으로 환산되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십오만 M포인트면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내가, 어, 아까 최소 일 퍼센트 적립을 할 수 있고 최대 이 점 오 퍼센트 적립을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최소 일 퍼센트 적립을 하게 되면 약 천오백만 원 현금 가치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점 오 퍼센트로, 어, 적립을 하게 되면 약 육백만 원 현금 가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연회비를 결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M포인트로 연회비 백 퍼센트까지 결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한 일 년 정도 만 오천 M포인트는 모으지 않을까요? 만 오천 M포인트가 연회비 일만 원과 동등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구두구두구 여행 가실 분들, 이십 대 나에게 주는 flex로 해외여행 가고 싶다 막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항공사 마일리지도 많이 알아보고 계실 텐데, 음, 항공 마일리지로 또 포인트를 적립, 바꿔준다고 합니다. 포인트를 교환해준다고 합니다. 대한항공 기준으로 삼만 오천 M포인트는 대한항공 마일리지 천 포인트랑 똑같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일리지는 연간 이만 마일리지 한도 내에서 교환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럼 삼만 오천 M포인트를 내가 모으려면 얼마나 내가 써야 될까? 그것도 계산을 해봤, 해봤는데요. 아까 최소 일 퍼센트에서 최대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적립이 된다고 했잖아요. 음, 일 퍼센트 적립 기준으로는 삼백오십만 원의 현금 가치이고 이 점 오 퍼센트의 적립 기준은 백사십만 원의 현금 가치입니다. 그럼 내가, 어, 연간 이만 마일리지를 내가 한도를 깎아 채워가지고 항공사 마일리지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은 얼마가 될까요? 일 퍼센트 적립 기준으로는 약 칠천만 원, 그리고 이 점 오 퍼센트 적립 기준으로는 한 이천팔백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나 아시아나 마일리지로 바꾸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아시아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마일리지를 주는 게 후해요. 어, 아시아나 항공 기준으로 십만 M포인트는 아시아나 항공 마일리지 오천 마일리지랑 똑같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연간 이만 마일리지 한도 내에서 바꿔준다고 합니다. 자, 이것도 제가 현금 가치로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아시아나 같은 경우에는 십만 M포인트를 모으려면 약 일천만 원, 아까 일 퍼센트, 최소 일 퍼센트 적립 기준으로 일천만 원의 현금 가치를 가지고 이 점 오 퍼센트 적립 기준으로는 약 사백만 원 현금 가치를 가지는 걸로 계산되었습니다. 그럼 나 연간 이만 마일리지 깍깍 채워서 교환할래, 아시아나 항공 마일리지로 교환할래 하면은 현금 가치로 계산해보면 최소 일 퍼센트 적립할 경우에는 얼마? 사천만 원, 사천만 원이고, 그리고, 어, 최대 이 점 오 퍼센트 적립으로 내가 이만 마일리지 한도 깍깍 채워서 할래 하면은 천육백만 원이 나옵니다. 천육백만 원의 현금 가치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항공 마일리지를 모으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 현대 제로 에디션 투 카드 말고도 조금 더 가성비 있는 현대카드에서 나온, 어, 다른 카드 다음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그 영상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M포인트 온라인 쇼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 오에서 백 퍼센트까지 M포인트를 사용해서 쇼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 포인트형 카드일 경우 또 하나의 장점은 가족카드 M포인트를 양도 신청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어, 현대 제로 에디션 투 카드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제가 이십 대 사회초년생으로 돌아가면 꼭 만들고 싶은 카드로, 어, 제가 하나 이 카드를 꼽아서 설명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연회비 캐시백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카드 한번 발급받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한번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어, 항공사 마일리지 카드, 가성비 갑 항공사 마일리지 적립할 수 있는 현대카드 또 다른 신용카드에 대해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웃자 언니의 경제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